오케이. 자, 오백구십팔 번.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랑 각 에이씨디랑 같대. 그리고 비씨디도 같대. 여기 땡각, 땡각, 땡각 세 개가 같은 거야.
네.
오케이? 이거 닮음이에요. 잘 보세요. 자, 선분의 길이를 구하래. 비디. 그러면 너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을 이렇게 한번 그어놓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. 이 문제는 닮음을 사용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건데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느냐 하면 나는 이 제시된 오랑 삼을 사용해야 된단 말이야. 그지? 오랑 삼을 사용해야 돼.
네.
그럼 오랑 사랑 삼을 이용하려 그러면 이 큰 삼각형에 대한 비율을 얘기를 해야 된단 말이지. 근데 이 큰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을 닮았어. 근데 닮음 위치가 중요하잖아요. 닮은 비를 쓰려면 여기를 X각이라고 해봐. 그러면 큰 삼각형, 큰 삼각형에서는 땡각 X각을 가지고 있지? 작은 삼각형도 땡각 X각을 가지고 있지?
네.
오케이. 그럼 각이 두 개가 같은 무슨 닮음?
A.
에이에이 닮음. 자, 그럼 닮은 비를 쓸 건데 나는 빨간 게 목표야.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것은 오랑 삼이라는 거지.
네.
오케이? 그러면 큰 삼각형에서는 이 X각을 끼고 있는 길이비 오 대 삼을 쓰면 되겠죠?
네.
오케이? 그럼 오 대 삼은 내가 알고 싶은 게 이 빨간 길이란 말이야. 그지? 이 빨간 길인데, 자, X각을 끼고 있는 긴 변 대 짧은 변이니까 여기 작은 삼각형은 이 X각을 끼고 있는 긴 변 대 짧은 변 해주면 되겠지.
네.
삼 대 여기를 X라면 X. 내가 원하는 게 누구죠? X죠.
X.
오케이. 그러면 외항의 곱은 오엑스는 얼마다? 구가 된다. X는 얼마다?
오분의
그렇지. 그래서 비디의 길이가 오분의 구가 된다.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.
네.
자, 에이씨의 길이는 이제, 자, 여기 좀 지우고 이제 여기가 이제 오분의 구고 이제 목표가 이걸로 또 바꾼 거야. 그지?
네.
응. 그러면 여기 오분의 구를 갖다가 오에서 어떻게 하면 돼? 빼면 되는 거지. 그래서 얘는 오 마이너스 오분의 구가 되니까 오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야. 얼마가 되는 거야? 오분의 십육이 되겠죠. 오케이?
아, 네.
오케이. 다음.